자, 주말엔 골프 오늘도 역시 우리의 김캐디 김지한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네, 한 주간 별거 없으셨나요?
네, 뭐 별일 없었습니다.
네. 자, 오늘도 역시 골프 관련해서 김지한 기자가 정말 많은 것들 들고 오셨을 거거든요.
네.
어떤 걸 갖고 오셨는지 미리 예고부터 해주시죠.
네, 오늘도 뭐 한 주간 골프계 뉴스 정리하는 이 골프 뉴스 브리핑 준비했고요. 이 골프 트렌드 시간에는 이 그 많던 골린이들 다 어디로 갔을까라는 주제로 이 수치로 증명된 골프장 이용객 감소와 관련한 그런 이야기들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인물 열전을 좀 들고 와봤는데요. 마스터스 토너먼트의 숨은 황제로 불리는 이 베른하르트 랑거라는 이 베테랑 골퍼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김지한의 캐디 수첩에서는 이 마스터스 대회가 이번 주에 이제 드디어 개막을 하는데요.
네.
이 대회 관전을 이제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이 꿀팁을 한번 좀 준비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주말엔 골프의 김캐디 잘 부탁드리면서 먼저 그러면은 골프 뉴스 브리핑부터 만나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이 LPGA 투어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의 우승 소식 매번 나올 때마다 반가운데요.
네.
특히 이 선수의 우승, 특히나 더욱더 반가웠고 또 눈길을 모았습니다. 김효주 선수가 LPGA 투어 포드 챔피언십에서 정상에 올랐는데요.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릴리아부 선수와 이제 승부를 펼쳐서 여기서 이제 버디 퍼트를 성공시키면서 LPGA 투어 대회에서는 17개월 만에 통산 7승째를 달성해냈습니다. 사실 김효주 선수 하면은 뭐 이제 장타도 장타지만은 굉장히 이 정교한 그런 플레이가 상당히 인상적인 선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번 이 시즌을 앞두고서 정말 또 이 많은 준비를 해왔고요. 그 많은 준비들이 그 노력이 결국 헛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번 대회에서 증명해 보이면서 참 오랜만에 이 마지막에 웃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아니, 그 김효주 선수 하면 저희가 지난 시간에 퍼터 바꿔서 예, 성적이 또 더 올랐다고.
네. 그렇죠. 네. 김아림 선수가 이제 그 제로토크 퍼터라고 해서 그걸로 이제 우승을 했다는 소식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이 김효주 선수가 우승을 했던 이 원동력 중에 하나도 이 제로토크 퍼터가 다 있었습니다.
예. 오.
사실은 이 김효주 선수가 퍼팅과 관련한 이 통계, LPGA에서의 이 퍼팅 지표에서 늘 이 상위권을 차지했던, 1위도 되게 많이 했던 그런 선수였거든요. 그랬는데 이번 대회를 앞두고서 이 김효주 선수가 이 제로토크 퍼터를 바꿨고요. 이 바꿨던 것이 결과적으로는 효과를 이제 보이면서, 그러니까 이제 긍정적인 어떤 경기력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우승으로 또 이제 연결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골프 뉴스 브리핑 두 번째 이슈도 함께 전해주시죠.
네, KLPGA 투어에서 그동안에 이제 해외 메이저 대회를 이제 출전하는 것을 이제 규정적으로 좀 이거를 불허해 왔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지난달 31일에 이사회를 통해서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한 규정 개정안을 의결하면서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허용하는 그런 이제 방침을 이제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KLPGA 투어에서 활동하는 선수가 해외에서 개최되는 LPGA 투어 대회라든가 일본 JLPGA 투어 메이저 대회 참가해서 상위 성적을 거두게 된다면은 해당 순위에 대해서 국내 메이저 대회와 동일한 이 KLPGA 대상 포인트를 부여하기로 이제 방침을 정했는데요. 그만큼 이제 KLPGA가 이제 국내에서만 머물지 않고 해외와도 이제 뭔가 이제 경쟁을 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의도를 갖고 이번에 말 그대로 혁신적인 변화를 시도하게 됐고요. KLPGA에서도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는 우리 선수들을 통해서 국내 투어의 글로벌 입지 또한 한층 강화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하면서 이번 이 개정안에 대한 의미를 함께 또 밝혔습니다.
네. 꽤나 전격적이고 전향적인 변화네요.
맞습니다. 사실 이게 좀 그동안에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특히나 KLPGA 투어 카드를 갖고 있는 선수들이 LPGA 무대에서 이제 활동하는 또 이제 뭐 qualifying 토너먼트 나가는 것부터 해서 또 뭐 LPGA 투어 메이저 대회 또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그런 LPGA 투어 대회도 좀 나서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은 이번 이걸 계기로 해서 뭐 윤이나 선수가 올해 나갔잖아요.
네.
또 이제 더 나아가서는 또 KLPGA 투어에서 뛰고 있는 뭐 박현경 선수라든가 또 뭐 박민지 선수라든가 이런 그 수준급 선수들이 또 LPGA 투어에 더 많이 나가면서 또 제2, 제3의 어떤 이 전성기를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기대하게 만든 이번 조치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이슈들 함께 또 전해주시죠.
네, 그 호주 교포의 그 이제 LPGA 투어 통산 10승을 거뒀던 이 이민지 선수의 남동생 이민우 선수가 미국 프로골프 PGA 투어 텍사스 칠드런스 휴스턴 오픈에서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 이민우 선수가 그동안에는 뭐 DP월드 투어나 아시안 투어에서는 우승 경험이 있었는데 PGA 투어에서는 그동안 이제 정상에 오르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대회에서 그것도 세계 1위에 올라있는 스코티 셰플러를 한타차로 따돌리고 정상에 오르면서 상당히 또 화제를 모았습니다.
오.
그리고 그 또 다른 이제 소식으로는 이 마스터스 토너먼트를 앞두고서 이 여자 아마추어 골퍼들을 위해서 열리고 있는 이 오거스타 내셔널 여자 아마추어 대회에 우리나라의 국가대표 정민서 선수가 또 이제 좋은 성적을 냈는데요. 대회 2라운드까지 1라운드에서는 이제 공동 6위에 올랐고 2라운드에서도 공동 12위를 이제 이름을 올리면서 상위 30명 안에 이제 순위에 들면은 또 이제 3라운드 본선에 뛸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주어지거든요. 이 기회를 얻게 되면서 일요일에 이제 오거스타 내셔널에서 이 경기를 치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네.
아니 근데 오거스타 내셔널이라고 하면은 그 여자들 출전이 좀 쉽지 않은 곳 아니었나요?
그렇죠. 그 오거스타 내셔널 하면은 이 마스터스 대회가 열리는 바로 그 공간인데요.
네.
그동안에는 사실 오거스타 내셔널이 상당히 좀 보수적인 그런 정책 때문에 여성 회원도 사실은 2012년까지 여성 회원이 없었습니다.
음. 음.
그러다가 2012년에 이제 첫 회원을 이제 여성 회원을 받고 나서 이제 이 금녀의 어떤 이 공간이라는 뭐 이런 좀 이 오명을 좀 씻겠다, 이런 어떤 이 의도로 해서 2019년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오거스타 내셔널 여자 아마추어 대회를 신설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 대회가 이제 매년마다 이 마스터스 대회가 열리기 직전에 이렇게 대회를 이제 치르고 있는데, 여기서 어쨌든 우리나라의 이 정민서 선수가 이제 공동 12위에 오르면서 탑 10 이상의 그런 좀 성적을 좀 바라보고 있고요.
음.
참고로 우리나라 선수가 이 대회에서 역대 이제 최고 성적을 거뒀던 게 2022년에 임지유 선수가 기록한 이 공동 5위였거든요.
어.
이 정민서 선수가 3라운드에서 조금 더 분발해서 이제 좋은 경기력을 펼쳐준다면은 이 공동 5위 이상의 어떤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골프 뉴스 브리핑 만나보셨고요. 이어서 골퍼들이 참고하면 좋을 골프 트렌드나 골프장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를 들고 오셨나요?
네, 오늘은 이 2024년 전국 골프장 이용객과 관련한 통계를 이 한국 골프장 경영협회가 지난 2일에 발표했는데요. 이 이제 통계 자료를 이제 보면서 저는 좀 이렇게 좀 주제를 뽑아봤습니다. 그 많던 골린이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 네, 오늘 이 주제를 한번 좀 꺼내 들어봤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골프장 이용객이 줄고 있다, 골프계가 힘들다, 제조업체 같은 경우에는 사업을 접는 경우도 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이게 수치로 확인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이게 그 전국 524개 골프장, 말 그대로 거의 웬만한 골프장들은 다 이번 이 통계에 집계가 됐거든요. 이제 군 골프장이라든가 이제 미군 측에서 운영하는 그 체력 단련장, 이 부분들은 이제 통계에서는 제외가 됐는데 사실상 전국에 있는 모든 골프장들을 다 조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2024년에 이 국내 골프장의 어떤 현 주소, 현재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통계라는 점에서 상당히 좀 많은 골퍼들에게 좀 이 눈길을 끌만한 그런 수치들이 있었는데요. 일단은 그 내장객 숫자가 얼마였는지 이걸 좀 봤습니다. 이게 작년에 총 4,741만 3,392명이 이제 이 골프장을 이제 찾았다라고 이제 골프장 경영협회에서 이제 측정을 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수치인지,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좀 이렇게 보려면 최근에 한 5년 정도의 이 통계가 어땠는지를 좀 살펴보시면 이제 대략적으로 이게 좀 어느 정도인지 좀 가늠이 될 겁니다.
네.
이게 2020년 통계에서는 4,673만여 명이 이제 찾았거든요. 그러다가 2022년에는 이 수치가 5,058만 명까지 뜁니다.
이때는 아무래도 이제 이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이제 골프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상당한 유행을 타고 인기를 얻는 그런 시점이었기 때문에 이때 이 5천만 명이 넘는 아주 엄청난 그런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우리 국민 다 갔네요.
거의 그쵸.
예.
5천만 명이면. 그런데 여기서 정점을 찍고 2023년에 4,772만여 명으로 감소합니다. 그리고서 그것보다가 작년에 31만여 명이 이제 좀 더 줄어든, 그런 이제 수치를 이제 기록을 하면서 작년 대비해서는 한 1.2% 정도 감소한 그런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네. 보니까 전국적으로 대부분 다 감소 추세긴 한데 특히 제주도가 심각하네요.
이 제주도가 총 41개 골프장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주도를 이게 여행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이제 골프 라운드를 하면서 관광도 하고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오.
그랬는데 이게 한 2023년 하반기, 그러니까 상반기 하반기 이제 넘어가는 그 시점서부터 조금 이 제주권의 골프장 쪽에서 이제 들리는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을 이제 보면 상당히 좀 확실히 내장객들이 많이 줄고 있다. 그리고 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들을 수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게 통계적으로도 이번에 이게 확인이 됐습니다. 작년에 222만 8,430명이 이제 찾았는데 이게 2023년에 239만 5,766명에 비해서 7%나 줄어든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게 전국 수치가 1.2% 감소했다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보다 지금 한 5배, 6배 이상, 상당히 지금 많이 줄어든 거고요.
그렇죠. 6배죠. 예.
이 한 홀당 이용객 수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어떤 일종의 그 객단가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골프장의 이 영업이익과도 연계가 돼 있는 이 통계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건 역시 2023년에 3,300명에서 작년에는 3,069명으로 거의 지금 3,000명 선에 좀 턱걸이 하면서 좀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이 눈길을 모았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이 왜 이렇게 됐냐라고 좀 이게 분석을 해봤더니 아무래도 이제 내륙 지역에 비해서는 제주도를 가려면은 항공료도 있죠. 또 숙박비도 조금 더 이제 들겠죠.
진입 장벽이 있죠.
그렇죠. 그런 비용 부담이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높다는 그런 문제가 제기가 됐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일종의 기회비용으로 따졌을 때 제주도보다는 해외로 나가는 것이 좀 더 유용하다. 골퍼들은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이제 한 거겠죠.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제주 지역 골프장들이 이제 골퍼들이 좀 찾는 그런 발길이 줄어들었다라는 그런 평가들이 좀 이어졌고요. 또 그 밖에도 부산, 울산, 경남권, 그러니까 경남권 골프장들이 전년 대비 2.9%, 또 인천, 경기 이렇게 수도권 지역의 골프장들도 전년 대비 2.2% 이용객 수가 줄어든 그런 통계도 이번에 나왔습니다.
네.
결과적으로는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용객이 점점 줄고 있다. 이게 뭐 작년에만 잠깐 줄고 올해만 잠깐 주는 게 아니라 줄어드는 추세로 가고 있다는 게 더 문제 아닌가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수도권, 제주도, 또 부울경 지역의 이 경남권 이쪽은 사실 골퍼들이 또 많이 찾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거든요.
음. 네.
이 지역들이 전부 다 이 감소세로 돌아섰다는 것은 2023년 이후에, 그러니까 2022년에 정점을 찍고 여기서 이제 내리막길로 이제 접어드는 과정에서 이게 또 연속적으로 이게 이어졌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좀 여러 가지로 이제 골프장 업계에서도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다만 이제 이 내륙 지역 중에서 충북 지역이라든가 경북, 전북, 충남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충북 지역은 4.1%가 전년 대비 늘었고요. 또 경북 같은 경우도 3.2%, 또 전북권도 2.7% 이렇게 소폭 증가한 곳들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네.
이런 것을 이제 보면은 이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좀 상대적으로 아까 이제 감소세로 돌아섰던 이쪽 지역들에 비해서 그린피를 좀 더 인하한다든가, 그리고 어떤 그런 서비스와 관련한 예를 들어서 식대 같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이제 줄이고 인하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가격 경쟁력을 좀 살리면서 이런 부분들이 좀 골퍼들이 좀 더 많이 찾는 그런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나라는 그런 좀 분석도 이어졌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내륙 골프장들은 어느 정도 또 이제 상승하는 그런 이제 통계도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주 총체적인 위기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만큼 이런 가격 경쟁력을 어느 정도 이제 실현한 그런 이제 권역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국내 골프장 업계에서 또 희망을 볼 수 있게 한 그런 또 통계가 아닌가 또 싶었습니다.
네. 자, 뭐 결국에는 수요가 줄어드니까 가격 경쟁력을 갖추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게 늘 골프장과 관련해서는 특히 우리나라 골프장은 이 이용료 문제가 매번 제기가 되고 있죠.
음. 음.
워낙 또 이 금액 이용료가 이제 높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20대, 30대, 그러니까 최근에 이 골프에 입문한 그런 이제 골린이들, 초보 골퍼들 이런 분들의 어떤 진입 장벽이 사실 좀 골프가 우리나라 이제 국내 골프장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실 좀 이 진입 장벽이 높거든요.
네. 음. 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낮추려는 그런 어느 정도의 이제 시장의 형성이, 시장에서 형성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골프장 특히 클럽하우스 식당을 가면 제가 최근에 이제 갔던 그 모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보통 뭐 떡볶이 이런 거 하면은 뭐 그래도 한 10,000원이 돼도 사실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어묵탕 2만 원.
어묵탕 2만 원, 떡볶이 3만 원.
<laughs> 네.
네. 그리고 뭐 곰탕 이런 것도 뭐 한 35,000원.
그렇죠.
사실 좀 이 터무니없이 높습니다.
음.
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다른 선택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예.
근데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좀 만약에 이 방송을 이제 보신 그런 골프장 업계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그래도 이제 먹는 것만큼은 예, 최대한 좀 이 어느 정도 가격 현실화가 좀 필요하지 않나.
음.
예. 저는 그런 부분들에서부터 좀 이렇게 시작이 돼서 차츰차츰 뭐 그런 뭐 카트비라든지 뭐 캐디, 그러니까 캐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인건비와 이제 연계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어느 정도의 이제 그런 공감대 형성은 좀 필요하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이 터무니없이 높은 이런 가격들을 조금씩은 그래도 이제 낮추려고 하는 그런 노력만큼은 좀 더 필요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